안녕하세요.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입니다. 와, 우리 루비금이 하루가 다르게 이렇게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. 벌써 이렇게 컸어요. 제가 일, 이 주 전에 여기 싹이 탔습니다 하고 보여드렸는데 어머나 정말 예쁩니다. 여기고 또 여기에도 와, 루비금이 금을 아주 잘 타고 이렇게 쏙쏙쏙쏙 자 나오고 있어요. 이 아이들 크는 모습을 제가 종종 올려드리겠습니다. 지금 계절은요, 적심하면 이렇게 자구가 잘 나오고, 그리고 적심한 아이들이 뿌리도 정말 빨리 나오는 것 같아요. 언니가 하루가 다르게 빨리빨리 아이들이 뿌리가 나서 정신이 없다고 합니다. 자, 오늘 또 예쁜 아이들 올려드릴게요. 자, 오늘은 이종 모둠으로 해서 예쁜 아이들 이렇게 올려드리겠습니다. 오십 번이고요. 오늘은 에보니하고 마리아금하고 오십 번은 요렇게 이 종입니다. 요 아이는 약간 황금 에보니, 자, 요렇게 종류, 종류인데 금이 요렇게 지금은 발현이 되고 있습니다. 근데 요 아이 무엇보다도요 굉장히 건강합니다. 잎이 이렇게 보시면 단단하게 건강함이 보이지요. 요런 아이들은 집 베란다에서 키우셔도 아주 건강하게 잘 큽니다. 자, 이제 요렇게 베란다에서 내가 한번 식물을 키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자, 요런 아이 키우시면 되고요. 처음에는 너무 금다육이를 키우고 싶으셔도 금이 강한 아이들보다 자, 요렇게 야, 아, 금이 아주 약하게 들어오는 요 아이 키우면서 후발로 금이 더 들어오는 요런 아이들을 키우시면 음, 실패 없이 잘 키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요런 아이들을 건강하게 잘 키우는 방법을 습득하시고, 그리고 좀 고가의 금을 구입하셔서 키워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요 같이 가는 요 마리아금, 자, 금 예쁩니다. 그쵸? 요 아이도 베란다에서 키우셔도 좀 잘 크는 아이입니다. 자, 요즘에 들어서 이제 한번 제가 뭐, 어, 금다육이를 한번 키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많이 들어오시는데요. 가격이 많이 착하다 보니까 이제 많이 대중화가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처음 이렇게 들어오시죠, 초보예요 하시는 분들한테 약간 금액적으로도 부담이 없는 요런 아이들을 추천드립니다. 자, 이렇게 마리아금 예쁜 아이랑 요 에보니금 요 아이 이 종을 자, 이렇게 오만 원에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. 자, 마리아금 사이즈는요, 요 아이 이렇게 보시면 구 점 오 센티미터예요.
이렇게 층수도 있어서 요 조금만 키워가지고 적심 이렇게 연습도 해보시고, 조금 전에 제가 자구 뽀글뽀글 나온 것 보여드렸죠? 그렇게 그 자구 나오는 것도 한번 해보시고 그러시면 됩니다. 자, 요 아이는 이렇게 일 두, 이 두, 삼 두로 분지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커팅 연습도 해보시고 하시면 되는 요 오십 번 이종 모듬 요 아이를 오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요 아이 사이즈는요, 이렇게 보시면 칠 점 오 센티미터로 이렇게 건강하게 쑥쑥 잘 크는 아이입니다. 오십일 번이고요. 오십일 번은 요 제이드 스타금인데요. 제이드 스타금도 나름 요 아이 참 멋스럽게 잘 크는 아이입니다. 요렇게 돌기가 금인 요 아이는, 자, 요 아이도 베란다에서 키워도 아주 잘 크는 아이예요. 자, 요 아이도 어, 추천드리는 아이고요. 금다육이 키워보실 분, 그리고 이 꼬지 연습을 하시는 분의, 분께 요 아이 적극 추천입니다. 자, 요 아이를 이렇게 뽑아뒀다가 요 아이가 조금 마르면 요 아랫입장을 살살살 떼서 자, 두시면 이, 이 꼬지가 굉장히 잘 되는 애. 자, 난 또 이 꼬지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, 요 아이 사이즈가 엄청 큽니다. 이렇게 보시면 이십일 센티미터고요. 층수도 요렇게 있기 때문에 자, 그런 분들 요 아이 한번 키워보시고요. 자, 요거는 에보니금. 에보니금 요렇게 사이즈 보시면 육 센티미터인데요. 요 아이도, 어, 금이 점점 약하게 요렇게 해서 들어오는 아이라, 자, 요 아이도 베란다에서 키워도 아주 잘 자라는 아이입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자, 나도 베란다에서 금을 한번 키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는 아이들을 자, 제가 오늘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거 이 종이고요. 요 아이도 오만 원입니다. 자, 요 아이는 오십이 번 모듬입니다. 오십이 번 모듬이고요. 요 아이들도 자, 요렇게 한번, 어, 초보, 초보나 이제 키워보시고 싶으신 분들께 요 아이 추천드립니다. 자, 요 아이 에본인데요. 요 아이는 살짝 이렇게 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요 예쁜 에보니 금이고요. 자, 그리고 아주 튼튼한 기질이라 네, 베란다에 툭 던져두고 물만 잘 조절해서 줘도 요 아이는 쑥쑥쑥쑥 잘 큽니다. 물론 제이드 스타금도 어, 그렇고요. 이렇게 잘 크고 있죠. 그리고 요 아이는 대품으로 키워도 진짜 예뻐요. 음, 어, 시각적으로 굉장히 예쁜 아이입니다. 자, 오십이 번이고요. 요 에보니금 육 센티미터, 제이드 스타 칠 점 오 센티미터 해서 이렇게 이 종으로 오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오십삼 번입니다. 오십삼 번도 예쁜 요 에보니 금하고요. 자, 노랗게 이렇게 잎이 물들면서 이렇게 중간중간 뽀얗게 금이 들어오는 요 에보니 금하고, 자, 요 예쁜 수형이 정말 예쁜 제이드스타금, 금 굉장히 잘 들어왔습니다. 자, 요 아이 사이즈 이렇게 보시면 칠 센티미터예요. 층수도 이렇게 있는 아이. 자, 에보니 금 보시면 육 센티미터입니다. 해서 오십삼 번이고요. 요 아이도 자, 오만 원에 오늘 보내드리겠습니다. 오십사 번이고요. 오십사 번은 요 에보니, 자, 황금 에보니처럼 이렇게 노랗게 금이 들어오는 요 에보니, 요 에보니도 굉장히 튼튼합니다. 그래서 요 아이도 충분히 베란다에서 키우실 수 있으시고요. 그리고 요 제, 어, 마리아 철화 금. 자, 금 너무 잘 들어왔죠. 요 철화 엮임도 굉장히 좋은 요 마리아금 철화 사이즈는 보시면 칠 센티미터입니다. 자, 금 다육이에서 아주 기본적인 마리아 철화, 마리아 생얼, 그게 기본이죠. 그래서 요 아이도 한번 키워보시면 자, 아주 좋습니다. 해서 오십사 번 요렇게 에보니 금이랑 요 마리아 철화, 어, 요 에보니 금 너무 예쁩니다. 와. 자, 요렇게 이 종 요 아이 오만 원에 보내드립니다. 자, 오십사 번이었고요. 오늘은 요렇게 오만 원의 행복입니다. 요 금다육이 이 종이 오만 원이고요. 에보니도 있고 제이드 스타금도 있습니다. 자, 요즘에 저희 구독자 중에서 고등학생이라고 전화가 와서요, 요 금다육이를 구입하더라고요. 자기가 요거 식물 키우는 게 취미라고. 자, 정말 이 금다육이가 굉장히 보편화가 된 것 같아요. 자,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